아메리카노 필요 없죠? 아니야, 상대가 안 돼. 라면 국물이 최고야. 일단 간식으로 진순이. 집에 컵라면 이거밖에 없네. 일단 요 위에 옷을 좀 갈아입고 올게요. 일단 컵라면은 간식이야. 간식으로 컵라면을 먹고 김이랑 장조림이랑 있으니까 그거 넣어서 비벼가지고 밥도 하나 먹고. 기가 막히네. 요만한 컵은 두 개씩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가지고는 양이 안 차지 않아, 여러분들? 이 정도로도 양이 차나? 이런 컵라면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 일단 정말 정신없이 물놀이를 해요. 배가 고픈 것도 잊을 만큼 물놀이를 격하게 해. 포인트는 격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몸이 차져. 그러면서 손가락이 쪼글쪼글해질 때까지 물놀이를 합니다. 그러고 나와서 나오면 이제 추워진단 말이에요. 추워졌을 때 그때 이 라면을 먹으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죠. 하나의 노하우니까 여러분들도 써먹어보세요. 물놀이 후에 먹는 컵라면은 뭘 먹어도 맛있다. 그렇게 먹을 거면 손가락이 꼭 쪼글쪼글해질 때까지 놀아요. 아, 양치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더 맛있네. 라면은 다 먹었기 때문에 국물은 이제 밥이랑 먹어야 되니까 엄청나죠? PPL 아니에요. 밥도둑. 여기에다가 밥을 잘 비벼 보겠습니다. 밥 많죠? 진짜 라면은 간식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김도 가져와야지. 올리브 김. 요게 또 김이 있으면 또 이제 또 기가 막히죠. 탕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고기가 별로 없고 국물만 엄청 찬데. 원래 먹방엔 테이블 위에 테이블이죠. 테이블 위에 테이블을 놔야 돼? 그런 거구나. 뭔가 먹을 거 먹으니까 기분이가 좋네요. 자, 이제 장조림 이렇게 넣었고요. 어떻게 해야 되냐? 비벼. 여기 김까지 싸 먹으면 진짜 짜지. 그 맛에 먹는 거지. 그리고 이 짠 거에다가 라면 국물까지 해가지고 짠 거를 트리플로 그냥 들이부어야지. 원래 여기다가 마가린이나 바다를 이렇게 좀 넣어줘야 더 맛있는데 없어요. 살짝 꽈리고추 냄새 같은 거. 어허, 맛이 좋구만. 이 맛에 집밥 먹지. 이 맛에 집밥 먹어. 이번에 여기다가 김을 싸. 올리브 오일로 한 건지 모르겠지만 김을 싸서, 검은색이라 안 보이나? 카메라 어디야? 김을 싸서 이렇게. 짜고 짜고 좋구만. 그렇죠? 김이 진짜 최고의 만찬인 것 같아요. 누가 발견을 했을까 이거를? 누군가가 이거를 말려서 소금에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다를 누군가는 발견했을 거 아니야. 요때 얼큰하진 않지만 진순이로 한 모금을 타.
이것이 행복. <laughs> 아메리카노 필요 없죠. 아, 아니야, 상대가 안 돼. 라면 국물이 최고야. 마시는 것 중에 라면 국물이 짱이다. 맛있으면 0칼로리인데 살 빼야죠. 아니야, 맛있으면 0칼로리라니. 맛있어도 칼로리는 똑같죠. <laughs> 미안합니다. 그거 먹는다고 살 안 쪄요. 살은 내가 찌지. 김이 너무 맛있다. 나 김에다가만 또 한 그릇 더 먹고 싶네, 밥을. 이렇게 먹방 유튜버가 되는 건가? 밥이 한 그릇 한 그릇 늘어나면서 양이. 아, 이게 그냥은 못 먹겠다. 그냥도 맛있었는데 비볐을 때 김 들어간 거 이거 하이 퀄리티를 먹고 나니까, 업그레이드 버전 먹고 나니까 다음 버전은 먹고 싶지 않아지죠. 이렇게 먹다가 자극이 필요할 때 라면 국물로. 봐봐, 이게 그릇만 이것만 아니었어도 얼마나 분위기 있습니까. 지금 커피 마시는 거 마냥. 편견이야, 편견. 커피컵은 분위기가 있고 라면 국물은 분위기가 없다. 이 편견이죠. 커피잔이든 라면컵이든 같은 분위기로. <laughs> 아, 뭔가 부족한데? 더 먹고 싶은데? 2차전으로 김이랑 참치 꺼내서 한 번 더 먹을까? 한 그릇 더 먹을까? <laughs> 나 지금 라면을 먹었는데 밥도 한 그릇 먹었는데 왜 그럴까? 그만 먹어야겠지? 더 먹으면 안 되겠지?